재밌는 에피소드 진짜 많은데 이제 곧 할로윈 데이가 다가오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그 호박 그 사탕 바구니가 있었는데 <laughs> 미래가 아침에 할로윈 데이 뭐라 그랬지?
네.
헬로윈 헬로윈.
어, 헬로위다 헬로윈.
그 일본 발음으로.
아, 일본 발음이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할로윈 데이라고 해서 저희가 어, 그거 허라고 해야 돼.
음. 아.
장난으로.
네네.
헬로위야.
네, 믿은 거예요.
아, 믿었어요?
맞아요. 할로윈이라고 배웠는데 언니들이 다 어?
네.
하 아닌데 홀인데? 이라고 해서 맞아요.
어, 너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어, 제가 잘못됐나 해서 믿었는데 아니었어요.
아.
특히 저희 쇼케이스 날 때도 이제 미래가 저희 포인트 안무인 빼꼼춤을 소개를 해주는 멘트를 이제 미래가 담당이었는데 저희는 이제 빼꼼은 이제 한국인도 하기가 좀 어려운 발음인데 미래가 네, 저희 이번 포인트 안무는 배꼼춤입니다.
네. 음. 네. 어, 귀엽겠다. 어렵죠. 네, 빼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막 배꼽춤 아니고 빼꼼춤이다.
배꼽춤. 아.
이렇게 수정을 해주기도 했었습니다.
음. 살짝 사장님이라서 표현을 못했던 그런 소름이 있다면 여기서 잠깐 얘기해 보자면
어, 저 살짝 있는 거 <laughs> 그 사, 이제 피디님께서 무대를 할 때 조금 이제 카리스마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해주셨는데 이게 노래가 생각보다 되게 신나다 보니까 자기 스타일대로 표현을 하라 그러셨잖아요.
아, 살짝 있어요? 좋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약간 곡 해석을 되게 송서 언니 파트 때 해맑게 했단 말이에요.
음. 네.
마음대로 표현하라고 해서 그렇게 했는데 카리스마 있는 걸 원하시구나.
네, 네. 아.
워낙 노래를 너무 신나게 만들어 주셔서 네, 저도 모르게 웃게 되더라고요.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웃고 하라고 하셨.
아. 둠둠타 때는 하늘 위로, 러버덤 때는 우주로, 우주로 때는 우주 위로 날아가던데 다음번엔 어디로 가보고 싶어요?
오, 트루 마음?
음.
오, 괜찮다.
트루 마음 좋다.
어! 와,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트루 마음.
멤버분들을 과일로 비유한다면
과일.
과일.
딱 봐도 알, 알지.
인간 오렌지입니까?
신선한
오렌지.
어, 네. 소은이는 사과.
사과?
왜냐면 사과는 겉으로는 되게 강렬해 보이고 되게 세 보이지만 속은 되게 하얗잖아요.
음. 네.
소은이가 무대에선 세 보여도 막상 무대 밑에선 되게 순딩한 아가기 때문에 사과라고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미래는 어 복숭아.
어, 복숭아.
네, 되게 말랑말랑한 복숭아 같아요.
어, 닮았다. 어, 닮았어요.
말랑말랑하나요?
네, 말랑말랑해서 복숭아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진아 언니는요, 저는 포도라고 생각해요. 포도는 그 바깥쪽은 보라색이고 그 안쪽은 흰색이잖아요.
네.
약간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중요하고 약간 어름스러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친해지다 보면 약간 너무 시끄럽고 <laughs> 뭔가 밝고 음. 그런 약간 그런 재미있는 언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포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포도, 포도.
저는 송서 언니 멜론이요.
멜론?
왜냐면 제가 과일 중에 멜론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좀 sweet했나요?
아, 너무 sweet해, 너무 sweet해.
두근 버렸다.
켈리 블루베리 같아요.
음.
제가 블루베리 좋아하거든요.
어.
그리고 블루베리가 어, 굉장히 건강에 좋거든요.
저도요.
저는 켈리의 physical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
길쭉길쭉하고.
건강미가 뭔가 돋보이는 그런 점에서 뭔가 블루베리 같아요.
네. 음.
지아는 제 생각엔 체리?
네.
어, 잘 어울린다.
그런 느낌인데 지아는 엄청 귀엽잖아요. 체리는 어, 달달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지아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Can't cause I can do whatever I want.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We are the lovesick girls. 네 맘대로 내 사랑을 끝낼 순 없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내가 너를 끄는 boss. 내가 너를 움직인 player. 내가 너를 끄는 boss. Don't you know I'm a, don't you know I'm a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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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우주로, 아, 아, 우주로. 내 기분이 우주로, 아, 난 우주로, 아, 아, 우주로, 아, 아, 우주로. 주변은 아, 우주로, 아, 난 우주로.